내 눈을 의심해. 널 어떻게 해야 해.
똥만이는 똑당해. 에다가 똥만이테 시합 앙대 앙대 그는 거는 진짜 진짜 똑당해 똑당해.
I said 1, 2, 3.
나 이쁜 척하면 재수없지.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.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.
나 여자 칠 수 있다.
그거를 남들이 막 이쁜 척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애라도 힘들어.
1, 2, 3.
나 이쁜 척하면 재수없지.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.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.
나 여자 칠 수 있다.
그거를 남들이 막 이쁜 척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애라도 힘들어.
똑당해. 에다가 똥만이테 시합 앙대 앙대 그는 거는 진짜 진짜 똑당해 똑당해.
I said 1, 2, 3.
그러면 하나 주세요 해봐.
주세요.
귀엽게. 사랑스럽게. 깜찍하게. 멋있게. 어? 귀엽게. 사랑스럽게. 깜찍하게. 멋있게. 어?
왜 싸우지 마. 말려, 말려. 에헤.
1, 2, 3.
방맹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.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오빠 키도 작으면서 반말 쓰지 마. 키도 작으면서요. 장난 아니? 이쁘면 다냐? 나 이뻐도 다야. 그래 다해라.
Said 1, 2, 3.
방맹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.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오빠 키도 작으면서 반말 쓰지 마. 키도 작으면서요. 장난 아니? 이쁘면 다냐? 나 이뻐도 다야. 그래 다해라.
I said 1, 2, 3.
방맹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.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오빠 키도 작으면서 반말 쓰지 마. 키도 작으면서요. 장난 아니? 이쁘면 다냐? 나 이뻐도 다야. 그래 다해라.
아.